오늘 나의 소개하는 하이라이트 뉴스는 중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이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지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에 대한 그들의 견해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시아의 빛, 맨시티 경기 손흥민 골, 중국반응 손흥민 골에 대한 중국 기사 댓글입니다. 토트넘 6분 만에 골, 쿨루의 롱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역습으로 득점. 무릎으로 미끄러지는 celebration. 경기 시작 후 6분 만에 손의 역습골이 터졌다. 손흥민은 도쿠를 앞서 나가 페널티 라인으로 들어가서 오른발 슈팅으로 골을 넣었다. 아래는 제가 정리한 그들의 의견 중 일부입니다. 손흥민 진짜 빠르다. 역시 아시아의 큰형님. 손흥민이 도쿠보다 더 빠르네. 한국과 일본 선수들은 진짜 우리보다 훨씬 잘하는 것 같아. 손흥민 보면 기본기 훈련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음. 일본 선수들이 요즘 잘 나가는 것도 역시 기본기이고 도쿠가 완전 구멍이었네. 이 골은 예전에 베일이 수비수 뒤에서 뛰어들어가서 앞서 나갔던 모습이 생각났어. 손흥민은 왜 맨시티 경기에서 저렇게 잘하는 걸까? 또 다른 배 아픈 날이야. 리버풀은 엔도, 토트넘은 손흥민 골. 프랑스에서 미나미노도 골 넣었던데 뛰는 모습이 너무 추한데. 부러워서 그런 거야. 히읗히읗 아시아 넘버1 형님. 역시 명성에 걸맞는 활약이야. 손 뒤에 모드리치는 왜 있는 거야? 토트넘 저지 너무 끔찍한데. 비판할 게 없으니까 쓸데없는 걸로 악플 다네. 색깔이 너무 추함. 손흥민은 진짜 대단한 선수야. 너무 부럽다. 토트넘이 아스널을 돕고 있네. 히읗치은 롱볼 패스가 연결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아름다운 축구야. 득점까지 했어. 손흥민은 역시 맨시티의 강함. 아시아 축구왕. 손흥민이 자신의 스피드로 흑인 선수를 앞서 나가서 골을 넣었어. 전에 아시아인은 축구에 적합하지 않다고 누가 말하지 않았어? 일본 선수도 아시아에서 키가 작은데도 유럽에서 잘하잖아. 아시아에서 손흥민은 그렇게 흔하게 나오는 선수는 아님. 반면 유럽이나 남미는 매년 폭발적인 선수를 만들어내고 아시아가 축구에 적합하지 않는다는 건 그냥 변명이야. 손흥민은 아시아의 빛이야. 이제는 황희찬과 엔도도 아시아의 빛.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의 변명. 아시아인도 나라마다 축구에 맞는 인종이 있음.
기사 내용은 거의 없고 사진만 크게 있어. 완전 쓰레기 기사. 너 그러다가 밴당한다. 이럴 거면 기사를 쓰지 말라고. 나도 그래서 핸드폰까지 바꾸었거든. 도쿠는 스피드에서 그냥 뒤처지네. 그렇게 좋은 기회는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스피드로 압살한 손흥민. 우리는 저런 선수를 만들 수 없는 거야? 손흥민은 맨시티와 도르트문트 킬러임. 우레이는 제발 손흥민과 자신이 같은 레벨이라는 걸 말하지 말아라. 진짜 답이 없는 상황임. 이 댓글에도 반대가 있네. 무슨 소리야? 우레이가 언제 그런 말 했다고? 아시아 형님과 그냥 아시아인 비교 좀 그만해라. 도쿠는 이름부터 빠를 것 같은데 아닌 건가? 손흥민 오늘 두 골이네. 히읗히읗 손흥민 8분 만에 두 골. 기자가 아주 신나서 썼구나. 손흥민과 우리의 골결정력을 보라고. 우리는 그냥 아마추어 수준이야. 격차 비교하기에도 민망함. 도쿠는 눈 감고 수비하는 건가? 한국 재벌들이 손흥민을 위해서 EPL 심판에게 얼마나 뇌물을 준 걸까? 유럽 상위리그에서 100골이 넘는 골을 넣은 선수. 만약 우리 선수라면 매일 보도하고 난리일 거야. 우레이도 예전에 바르셀로나 상대로 골을 넣었다고. 우레이도 역사를 만들었어. 바르셀로나 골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도쿠, 내가 스피드가 빠른 게 아니었어? 맨시티 경기에서 골 넣는 선수가 최고 클래스 있는 선수임. 손흥민은 맨시티가 인정하는 유일한 킬러. 엔도와 미나미노도 골 넣었다고. 손흥민은 절대 적은 슈퍼스타. 아시아인도 유럽에서 할 수 있어. 근데 토트넘 어웨이 키트는 너무 추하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진정한 슈퍼스타야. 그의 슈팅 스킬과 투지는 비교할 선수가 없어. 전체적인 경기력을 봐도 팔에 띠를 찰 자격이 충분함. 우레이를 칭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만약 손흥민 위치에 우레이가 있었다면 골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누가 감히 우레이와 손흥민을 비교하는데? 우레이면 당연히 골키퍼 정면이나 하늘로 날아가는 슈팅을 할 거야. 또 일주일 내내 배 아플 것 같아. 손흥민 골 기록을 보면 중국인들은 아시아인이 축구에 적합하지 않다는 불평 그만해야 함. 우리도 열심히 하면 유럽에서 잘 할 수 있어. 아시아의 빛 손흥민 맨체스터 시티전 골, 중국 반응. 2023년 12월 4일 토트넘 홋스퍼와 맨체스터 시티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4라운드에서 맞붙었다. 경기는 토트넘에 유리한 3-3으로 끝났고 손흥민은 한 골 1도움을 기록하며 홈팀이 수비 챔피언과 무승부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줬다. 손흥민의 골은 경기 전반 6분에 나왔다. 손흥민은 쿨루세프스키의 롱패스를 받아 재빠르게 도쿠를 제치고 페널티 지역으로 들어가 오른발 슈팅을 골문 안으로 넣었다.
손흥민의 골은 토트넘의 첫 골이자 맨체스터 시티와의 10경기 연속 득점으로 의미 있는 골이었다. 손흥민의 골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특히 손흥민의 중국 공연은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중국 주요 언론들은 손흥민의 골을 보도하며 아시아의 빛이라고 칭찬했다. 중국 언론은 손흥민은 아시아 축구의 자존심이다. 보도에 따르면 그는 맨체스터 시티 등 세계적인 팀을 상대로 자랑스럽게 기량을 뽐냈다. 손흥민의 승리는 아시아 축구 성장의 상징이다라고 전했다. 중국 네티즌들도 손흥민의 골에 대해 흥분을 표현했다. 마침표. 한 네티즌은 손흥민은 정말 세계적인 선수다. 또 다른 네티즌은 그의 활약은 아시아 축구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기회가 될 것이라며 손흥민은 아시아인의 가장 큰 자존심이다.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프리미어리그 100호 골을 터뜨리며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10경기 연속 득점 기록을 세웠다. 그는 프리미어리그에서 10경기 연속 득점을 기록한 최초의 아시아 선수가 됐다. 손흥민의 활약은 아시아 축구 발전의 상징이다. 아시아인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르며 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높였다. 앞으로도 손흥민의 활약은 계속 발전할 것이다. 이것이 계속된다면 아시아 축구는 더욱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손흥민의 골을 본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 손흥민은 그야말로 월드 클래스 선수다. 그의 활약은 축구 아시아가 한 단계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손흥민은 아시아인들에게 큰 자부심의 원천이다. 그의 골들을 보면 아시아인들도 세계 최고의 무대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 손흥민은 아시아 축구의 희망이다. 그의 활약으로 많은 아시아 선수들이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손흥민의 골은 아시아 축구의 새로운 역사를 쓴 순간이었다. 그의 활약은 아시아 축구 발전을 상징했다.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른 최초의 아시아 선수라고 믿습니다. 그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손흥민은 아시아 축구의 미래다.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계속 지켜보고 싶다. 손흥민의 골은 중국은 물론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아시아 축구의 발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다. 당일의 뛰어난 정보에 대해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의 의견을 전하는 동시에 채널 구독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지지나 의견을 표현하도록 독려하고 있으며 특히 건설적인 댓글을 남깁니다. 이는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커뮤니티의 요구와 욕구를 충족시키고 새로운 동영상을 제작할 동기를 부여하여 가치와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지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두에게 유용합니다.